버스 마냥 틀리고 건널목에 가면 항상 내 앞에서 빨간불.
자, 자리가 오늘 우리 성동숲속 우리 어린이집 친구들을 위해서 자리하신 많은 원장님들이 계신데 우리 특히 부여에서 오신 우리 새싹 원장님 박수가 전혀 없습니다. 참, 자기네 아이들만 박수치고. 아, 우리 친구들 준비되었죠? 도담반 오늘 정말 대박 터뜨렸죠? 엄마 아빠 같이 갑니다. 두 번째 무대 윤우, 최윤우, 야 짱이다. 음악 출발. 나는야 귀염둥이 출발.
나는야 귀염둥이 요리저리 바라봐도 깜찍한 모습.
아이고 잘하네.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하나 둘.
사랑스럽 걸음걸이 새침한 미소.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모든 사람들 나를 좋아해. 나는야 귀염둥이.
엄마 아빠 우리 도담반에
요리저리 바라봐도 깜찍한 모습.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사랑스럽 걸음걸이 새침한 미소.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세상에서 제일 예쁘죠?
너무 잘해요. 아, 너무 예뻐요. 박수 소리가 많이 더 날 텐데. 도담짝. 엄마 아빠 소리가 떠집니다.
요리저리 바라봐도 깜찍한 모습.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사랑스럽 걸음걸이 새침한 미소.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모든 사람들 나를 좋아해.
그렇지.
나는야 귀염둥이.
하나 둘.
요리저리 바라봐도 깜찍한 모습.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사랑스럽 걸음걸이 새침한 미소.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세상에서 제일 예쁘죠?
아, 선생님 도담반 맞죠?
다흰이 잘했어요.
타고 났어, 타고 났어. 아, 준비. 우리 제가 사랑의 총 빵, 다시 다시 한번 사랑의 총 빵 쏘자. 준비. 오늘 자 우리 도담반 삼세반 친구들 가슴을 울립니다. 그렇지. 잘했어. 다시 한번 도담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이번에는 아, 다음 오루프 준비하는 동안 행운권을 뽑아.